안녕하세요. 이재명 지사님이 선당후사적인 그 페이스북 글을 올리고 그런 발언을 하셔가지고 지금 지지층에서는 그 설왕설애라고 그러나요? 굉장히 여러 가지 말이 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혹자는 더불어 함께 가자, 이런 쪽으로 가자는 쪽이 있고요. 그것은 물론 뭐 기존에 그 김경수 지사 측을 응원하던 그런 쪽에서는 지금 어떻게 하면 지지층을 늘릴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잘된 일이라고 그걸 페이스북에서 막 응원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재명 지지층에서는 아직도 이재명 지사가 재판 과정 속에 있다는 거죠. 왜 기소 중지를 못하며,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 특히 그 공익선거라고 그러는 그 김부선 사건 등 그거에 대해서 그 변호사를 써가지고 그 이프레스의 이완규라는 사람이 그 나서서 재판을 여는 그 돈까지 막 모으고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아무런 힘을 작동하지 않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말이 많고요. 페이스북에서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제 좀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clears throat> 그 광역지자체장 선거는 6월 13일, 2018년도 6월 13일에 열렸습니다. 근데 그 바로 전날 정도에 그 김부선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김부선이라는 인물은요, 진보신당 기억하세요? 그 유시민이 만든 진보신당에서 홍보대사를 하던 사람입니다. 홍보대사라는 건 왜 선거 때는 앞에서 <clears throat> 나타나가지고 그 유명인을 내세우잖아요. 그러니까 홍보대사라는 건 그런 역할을 하는 인물이었다는 거죠. 김부선이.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김부선을 등장시켜가지고 완전히 이재명 지사를 그 성에 얽힌 그 스캔들이라는 건 얼마나 그 세간을 들끓게 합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을 굉장히 타겟을 그것을 삼았다는 건 미리 그 기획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재명 지사를 어떻게 하면 지사로 만들지 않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그 누군가의 정치 기획을 한 거죠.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는 바미당, 바른미래당에서 굉장히 열심히 이것에 대해서 활동을 해요. 특히 김영환이라는 사람이요. 근데 이 바미당의 김영환 후보는 뭐라 그랬냐면요. 김부선과의 그 스캔들이 사실이 아니라면 저는 교도소에 가겠다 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믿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태에 대해서 그 무죄라는 것이, 무죄라기보다는 이런 혐의가 없다는 것이 밝혀졌잖아요. 근데 그 스캔들로 덮인 그런 그 세간의 스캔들화, 그 작업은 너무 크게 했으면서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짧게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스캔들화는 막 100이라고 한다면 1 정도의 가중치로서 이 스캔들 사건은 마치 없는 것처럼 지나갔단 말이죠. 그렇게 언론 플레이를 진짜 어마무시하게 한 겁니다. 그 책임이 보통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바미당 측에 바미당의 김영환을 고발한 것이, 김부선과 더불어 고발한 것이 이재명 측이었어요. 6월 26일 날. 그런데 바미당 측이 얼마나 몰상식한 거냐면요. 조폭 연루설에 의혹을 해가지고 경기 이재명 지사를 고발을 거꾸로 했어요. 7월 달에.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 겁니다. 드디어 그 점까지 얘기를 해가지고 10월 달에 이재명 지사가 병원에서 신체 자진 검진까지 받게 된 겁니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거는 보통 몰상식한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이런 사건을 다 알면서도 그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 대통령이라는 분은 삼성 이재용을 자주 만났을 뿐더러 김경수, 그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이라는 김경수 지사는 확실히 죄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7번이나 김경수를 만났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행보를 계속 하니까 세간에서는 불신을 할 수밖에 없죠. 이 정부가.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런 김영환이나 그 김부선에 대해서 공익 고발단을 만들어가지고 막 활동을 하고 돈을 모으고 그런 사람들이 누구였어요? 이프레스의 이완규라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최근에 어제 했어요. 어제 공익고발단 입금자분들이 굉장히 열받죠. 공익 입금까지 해가지고 그것을 마치 추진할 것처럼 하더니 그것을 싹 입 닫고 그냥 마치 그런 사건이 없었던 듯이 기각을 시켜버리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흥분해가지고 법무법인 12라는 데가 있대요. 그래서 이 전화번호 02-535-1503에 전화를 해서 영수증을 달라고 하세요. 이런 것이 유튜브에 나타났어요. 근데 또 제 그 바다 생각이라는 것을 거론하시면서 이분이 이 유튜브에 올리신 분이 그러면서 이런 거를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뭐 이 공익고발단이 가짜 고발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입금을 다 한 돈이 지금 어디가 있는 겁니까? 그래서 그 돈도 찾으셔야 되고 이분들이 화가 나게 생겼어요. 그런데 저도 사실은 이 프레스에 작은 돈이지만 후원금을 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공익고발단을 위해서 그런 건 아니고 그 페이스북에 굉장히 이완규 씨가 자신은 굉장히 선한 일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행보를 했기 때문에 저도 깜빡 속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이 이프레스의 이완규 씨는 원래는 카톨릭 프레스의 기자로 2015년에 활동한 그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즉 카톨릭 신자면서 기자 생활을 했는데 자기 블로그 이름을 이프레스라고 했기 때문에 인터넷 신문으로 그게 이제 개발이 된 거겠죠. 그런데 제가 주목을 하는 거는 이분이 카톨릭 프레스 기자였다는 거예요. 카톨릭 신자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그 현 문재인 정권이 김경수도 카톨릭 신자고 문재인 대통령도 카톨릭 신자고 이런 카톨릭 계통으로 그 제수잇 계통으로 똘똘 뭉쳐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카톨릭 프레스 이완규 씨가 있다는 그 카톨릭 프레스를 보고 제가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2015년에 그 이완규 씨가 기사를 쓴 것 증거 자료를 제가 가져왔고요.
그런데 제가 요새 그 카톨릭 신문에 나온 걸 좀 보세요. 제일 처음에는 그 카톨릭의 그 수사, 과거 수사들이, 그 수도사들이 그 성폭력을 벌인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사실을 공개하고 신고를 했다는 거죠. 뭐 그런 기사가 났고요. 두 번째로는 페미니즘에 대해서 났고요. 그 다음에 교황이 북한을 방문하면 성당에 안 나오겠다고 큰소리치는 신도도 있다. 이런 거를 냈어요. 근데 이런 거야 뭐 한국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북한 방문을 반대하는 그런 소리가 있겠지만 그것을 뭐 기사화할 정도라면 어느 정도 교황의 북한 방문을 반대하는 입장에 있는 신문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나서 그 밑에 보세요. 여성 성소수자 공동체 이야기를 올렸어요. 근데 이 여성들이 천주교 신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황이 그 유럽 소수민족에 대해서 용서해달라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유럽 소수민족이 생긴 거는 사실은 난민을 발생시켜서 그 사람들이 그 유럽 전역에 지금 뿔뿔이 흩어져 있는 걸 말하는 건데 그 원인에 대해서 오히려 얘기를 하고 그래야 해결책이 있는데 글쎄요, 교황님이라는 분은 왜 그 소수민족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둘까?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오른쪽에 보면 다문화 다종교 사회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요. 그리고 여성과 성범죄, 또 여성 성소수자, 또 폴란드 성직자 성범죄를 다룬 거. 아니 카톨릭 <laughs> 신문에서 왜 이렇게 페미니즘하고 그 성 문제에 대해서 다뤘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 그리고 뭐 난민 문제 이런 것도 어떻게 난민의 원인 이런 거에 대해서 다뤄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것보다는 그 교황님이 그 소수민족에 대해서 용서해달라 이렇게 뭐 감성적으로 지금 접근하는 것. 근데 제가 놀란 것은 사실은 저희 집안이 캐톨릭인 집안이에요. 저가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캐톨릭하고 가깝습니다. 캐톨릭 성당에도 다닌 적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은 다니지 않지만요. 그랬는데 이 캐톨릭 계통에 있는 분들이 왜 이런 쪽으로 하느냐. 이 신문을 보고 제가 놀란 거는요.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하는 게 뭐겠어요. 뭐 성소수자의 인권 문제, 뭐 페미니즘, 또 그 난민 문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인권을 들어서 하는데 그것이 교황님이 추진하는 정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교황의 정책이 한국 정치에 그대로 반영됩니까? 그리고 이게 보통 일은 아니죠. 왜냐하면 정교 분리라는 원칙이 있는데 어떻게 정치에 종교가 이렇게 깊숙이 관여가 돼 있어서 전 세계의 정치를 지금 관여를 하고 있는지 제가 그 사실에 대해서 보고 놀랬다는 거죠. 그러지 않겠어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김경수를 만나는 거야 뭐 그럴 수 있지만 도대체 죄가 하나도 없는 그 이재명 지사가 지금 굉장히 고초를 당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는 왜 만나지 않고 말 한마디 안 합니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재명 지지자는 지금 의문을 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풀어지지 않는 의혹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